사실 우리가 제일 많이 들어야 되는 게 미국 뉴스잖아요.
에이비씨.
팟캐스트에 ABC News Start Here. 해양 생분해 플라스틱이 뭔지는 알죠? 알아요, 진짜?
해양에 있는 플라스틱 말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네? 전혀 아니에요. 전혀 아니에요.
아니에요?
그 우리가 서- 평소에 사용하는 뭐 이런 플라스틱 있잖아요.
네.
태워도 남잖아요.
그쵸.
석유로 만든 거고 하니까. 근데 이 피에이치에이는 막 옥수수 이런 전분 이런 걸로 만든 거예요. 그런 약간 거기서 뭐 균주를 뽑아내가지고 그걸 발효를 시켜서 뭐 이런 과정으로 만든 거니까 자연으로 완전히 돌아가죠.
아,
아직 개발이 덜 되어서.
아. 아, 저는 커피 마셨어요.
응?
커피 마셨어요.
커피 마셨다고?
오늘 컨퍼런스 있잖아요.
네네.
그거 제가 인터뷰 한 거 열, 열 문제 하시는 거 맞죠?
어, 봤어요? 국장님 하시는 거?
보고 싶어요, 사실.
아, 그럼 에이엘씨 홈페이지 들어가면 보실 수 있을 텐데.
에이엘씨요?
네, 그
아, 그쵸. Asian Leadership Conference?
네이버에다가 한글로 쳐야 돼요.
네.
영어로 치면 또 안 나오더라고. Asian Leadership Conference라고 치면 나와요. 저도 아직 안 봐서.
아, 그거 제가 인터뷰 한 거 열, 열 문제 하시는 거 맞죠?
네네.
ABC 뉴스 조주희 서울지국장.
국장님 너무 예뻐.
Two-week quarantine at the border. We'll do what.
번호 끄는 게 안 되나?
Good morning, ladies and gentlemen. A number of for us.
아, Korean만 바꿀 수 없어요.
Let's start.
아,
Speaker, former Prime Minister of New Zealand, Helen Clark.
아 이거 온라인으로 하시는 거죠?
Her. 네, 그럼 뜨거운 박수.
응, 응.
Uh, we're going to have a one-on-one talk with Miz Clark.
국장님이 너무 질문을 자연스럽게 잘 하신 것 같아요.
And she came back with a lot of experience from that.
그러니까요, 그러니까요.
She actually now represents the...
그래서 네.
With New Zealand, let, let's be honest, we have a big advantage. We are a set of remote islands in the South Pacific. Seven-week lockdown, which was very strict. Action.
조사했던 거 맞아요.
We had to action.
조사했던 거 맞아요.
We had to, and everyone coming to New Zealand must go into a managed quarantine facility for two weeks. Now we are rolling out the vaccine, but you can't rely only on the vaccine. And that's pretty much what we have done.
And I just wanted to know your personal opinion on her style of leadership.
Yes, I'm satisfied.
음.
이것도 있었어요?
Jacinda Ardern was a young
네, 이건 제가 제일 좋아했어요.
음,
graduate from the university who worked in my back office.
왜냐면 이 헬렌 클락가 진짜 좋은 말만 했거든요.
She used to help prepare the long
음,
지금 원래 현재 있던 prime minister한테 she should be fine because we, we I trust her and she got us our back.
time, and I've always the leadership potential that she had. In my office, when I was Prime Minister, we arranged for her to uh, be
이러면 그냥 신빙성이 좋다는 거잖아요.
음,
seconded um, or Ardern.
그래서 저는 아 이거 백 퍼센트 좋은 말 할 거니까 그래서.
음.
카메라는 포커스가 맞는 부분하고 안 맞는 부분이 구분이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은 누누이 얘기하지만 선배들 촬영한 것만 봐도 눈이 바뀌니까 어, 많이 봐봐.
음.
아, 내가 타이트하게 찍은 거 있을 텐데.
아, 네, 아. 그 여자애 저희가 하네.
어.
어, 잘못.
다시 찾아야 되잖아.
제 손가락으로 여기 눌러가지고. 아, 아닌데, 이상한데요?
<laughs> 왜?
너무 이상한데요?
뭔가 필을 받은.
미국에서 제일 큰 공중파 방송국의 서울 지국이고요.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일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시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어, 미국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취재하고 있습니다. 열일곱 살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저희가 시켰던 리서치 업무를 되게 훌륭하게 해냈거든요. 그리고 뭐 수줍어하거나 뭐 창피해하거나 이런 거 없이 자기 생각을 되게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뉴스를 최대한 많이 매일 보라고 이야기를 해줬거든요. 어, 사실 중고등학생 때는 뉴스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잘 안 보는 경우가 많은데 하루에 삼십 분씩 뭐 국제 뉴스던 한국 뉴스던 보다 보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간지 그 흐름을 체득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뉴스를 꾸준히 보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.
어제 저희 국장님께서 부탁하셨던 그 뉴질랜드의 방역 상황에 대한 질문들의 답변을 되게 잘 찾아줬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오늘 저희 국장님께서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에 가서 활용도 하셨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사회생활하는 저희 선배님들한테 궁금했던 부분들을 좀 미리 공유해주고 이런 직업에서는 저런 고충이 있고 또 이런 것이 장점이구나 이런 걸 미리 경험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외신 기자가 되고 싶은 청소년들한테 궁금한 점도 얘기해주고 하고 싶어요. 사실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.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학교, 공부 이런 게 자기의 전부이기 때문에 뭐 친구들이랑 싸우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성적이 좀 떨어지면 내 인생은 망했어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대학을 가고 또 대학을 졸업해서 취직을 하고 나면 정말 살면서 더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많단 말이에요. 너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자기 할 일 묵묵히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
미생에서 그런 걸 되게 많이 봤는데 <laughs> 진짜 그냥 그냥 진짜 그렇더라고요. 아, 장그래 자비를 해야 되나 되게 신기했어요. 첫날은 마우스랑 키보드가 잘 안 돼가지고 가서 건전지를 사오래요. 근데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 내가 왜 사와야 돼? <laughs> 생각을 들려고 했는데 아, 내가 사 이거 형은 사와야 되는구나 해서 커피 드시고 싶다고 하면은 아, 그냥 제가 가서 사올게요. 뭐 뭐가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그냥 가서 사올게요.
그런 부분에서 자세를 배운 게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